안녕하세요. 알쓸시용 은나스입니다. 우리 오늘은요, 바로 패러다임이라고 하는 정말 많이 쓰는 어휘죠. 요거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, 자, 패러다임이라고 하는 게 어느 한 시대 사람들의 견해나 사고를 근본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인식체계, 즉 어느 한 시대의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어떤 인식체계, 세상을 보는 틀이라는 의미입니다. 사고방식과 조금 비슷하긴 한데 사고방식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, 개개인의 어떤 사고방식을 의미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패러다임은 이렇게 사회 전체의 어떤 인식체계, 사회 전체가 세상을 보는 틀이라는 그런 의미로 쓰이기 때문에 약간 다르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자, 그래서 사라지는 대한민국 인구정책 패러다임 전환 필요라고 했는데 우리 출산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그래서 인구정책에 있어서 정말 공통된 어떤 생각을 확 전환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패러다임이라는 말들이 사용되고 있으니까요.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해 두시면서 세상을 보는 공통된 어떤 틀을 의미하는 단어 패러다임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.